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얼마 전에 성수동 에스팩토리에서 진행했던 리베르소 전시회 갔다 왔습니다. 기간은 6월 12일까지여서 현재는 성황리에 마무리되었답니다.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리베르소에 관한 정보도 많았고요. 내부 인테리어도 잘 꾸며져 있었습니다. 저는 오후 2시 20분경에 들어갔는데 정말 많은 분들께서 방문하셨더라고요. 예거르꿀트르의 인기가 갈수록 많아지는 것 같아서 시계 마니아로서도 기분이 좋습니다. 특히 히브리스 메카니카나 뚜르비용 같은 예술적인 시계들도 많아서 눈도 즐거웠습니다. 참고로 리베르소에 대한 설명 및 영상 리뷰는 제 채널에 업로드한 적이 있으니 시간 되신다면 한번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던하면서 세련된 내부 디자인과 함께 전시 공간의 시계들이 이런 식으로 놓여 있었습니다. 빛의 반사 때문에 영상으로는 뚜렷하게 찍히진 않았지만 정말 다양한 시계들이 있었고요. 최초의 리베르소인 1931을 필두로 트리뷰트 뚜르비용, 노난티엠, 히든 트레저, 그리고 히브리스 메카니카까지. 중앙의 큰 홀에는 이렇게 노난티엠을 분해한 듯한 큰 장식이 위치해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감상하는 위치에 따라 부품들이 다르게 보여서 정말 신기했어요. 리베르소의 역사나 영감에 관한 내용은 물론 포스터, 책자, 특허 및 스토리 및 다이얼 제작에 관한 정보 등 알찬 내용들이 정말 많아서 예거르꿀트르와 리베르소를 잘 모르시는 일반인분들에게 특히나 아주 유익한 전시였다고 생각합니다. 시청각 자료들도 훌륭했고요. 직원분들에게 여쭤보시면 친절하게 하나하나 설명해 주십니다. 세세하게 살펴보신다면 1시간 이상을 내부에서 충분히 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히든 트레저에 관한 작품 전시도 있었고요. 무브먼트의 모습을 확대한 기구도 있어서 체험할 수 있었고, 한쪽에는 이렇게 긴 줄이 형성이 돼 있었는데 바로 시계들을 직접 착용해 볼 수 있는 체험 코너였습니다. 트리뷰트 2개, 녹판과 청판, 하나는 듀오 페이스, 하나는 mono face였고요. 그리고 여성용 리베르소 1, 이렇게 총 3개가 놓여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리베르소를 처음 경험하시는 여성분들께서 굉장히 즐거워하셨습니다. 리베르소 1이 실물이 워낙 예쁘니까요. 그리고 페를라주 마감 시 사용되는 기계도 하나 놓여 있어서 원하신다면 직접 사용해보면서 체험할 수도 있었습니다. 전시를 즐긴 후에는 출구 쪽에서 예거르꿀트르 카카오 친구 등록을 하면 이렇게 생긴 에코백도 인당 한 개씩 증정을 해줬습니다. 적당한 사이즈의 깔끔한 디자인이었고요. 나와서 화려하게 장식된 벽면을 따라서 밖으로 나오시면 바로 옆에 위치한 카페 1931에서 커피 및 디저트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카페 인테리어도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 커피와 디저트 종류가 몇 개 있었는데 마음 같아서는 모두 먹고 싶었지만 뱃살 관리를 위해서 한 개만 고르게 됐답니다. 저는 빌레르주의 풍미를 더한 과자 3종을 먹었습니다. 감로꿀이 들어간 마를렌, 초콜릿이 코팅된 마시멜로, 그리고 프랄린과 카카오가 들어간 초콜릿 쿠키입니다. 음료는 감로꿀 마끼아또를 마셨네요. 달달하고 풍미가 아주 좋았습니다. 모든 부분에서 마음에 들었으나 딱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있었다면 주차 할인이에요. 아쉽게도 주차 할인은 따로 없더라고요.
작년에 열었던 사운드 메이커도 그렇고 얼마 전 개봉한 닥터 스트레인지 2편, 그리고 얼마 전 열린 이 리베르소 전시회까지 시간이 지날수록 예거르꿀트르가 국내에서 갈수록 인지도를 쌓아가고 있는데 앞으로의 행보 또한 기대됩니다. 네, 오늘은 성수동에서 진행했던 리베르소 전시회에 관한 영상을 간단하게 편집해서 올렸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리베르소에 대한 상세 설명은 제 채널에도 업로드한 적이 있으니 아직 안 보신 분들은 한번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시계 전시회가 있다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만 영상을 줄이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리뷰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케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